극장이 없던 시.군에 문을 연 작은영화관들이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줄줄이 문을 닫았습니다. 위탁 운영하던 작은영화관 협동조합이 재정난으로 해산을 결정했기 때문인데요. 새로 사업자를 구해야 하는 지자체마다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지난해 유월 양양 웰컴센터에 문을 연 양양 작은영화관. 최신 설비를 갖추고 운영을 시작했지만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지난 삼월부터 임시로 문을 닫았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휴관이 길어지면서 위탁 운영하던 작은영화관 사회적 협동조합이 재정난을 견디지 못해 최근 운영을 포기했습니다. 양양뿐 아니라 삼척 가람영화관과 정선 고한시네마, 아리아리 시네마 등 도내 열세 개, 전국 서른네 개 작은 영화관이 모두 같은 형편입니다.
한 달에 나가는 비용이 너무 큰데 그게 누적이 되다 보니까 군이나 시는 인건비 지원은 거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인건비가 많이 나가는 게 일단 기본이고.
삼척시가 가람영화관 운영을 위해 신규 사업자 공고를 냈고 정선군도 준비 중인데 고민은 여전합니다. 최신 영화 배급 등의 업무에 전문성을 갖춘 사업자를 찾기 쉽지 않은 데다 계속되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관객이 급감한 반면 방역 등 관리 부담은 늘어 수익을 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지자체에서 기존에 없던 별도의 예산 지원 등 부담을 떠안아야 하는 겁니다.
운영 경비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는데 저희가 그런 부분들은 뭐 저희가 지원을 해서 운영하는 데 문제가 없도록 이렇게 지금 하려고 일단 그렇게 지금 지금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어요.
양양군의 경우 전문 사업자를 구하기 힘들 것으로 보고 창립 예정인 양양문화재단의 운영을 맡겨 구월부터 부분적으로 재개관을 한다는 목표입니다.
저희 구월 중에 이제 재개관을 할 계획이거든요. 근데 그 기간 동안은 올 연말까지는 저희 군에서 임시 운영하다가 내년부터는 저희 양양문화재단에다가 이제 위탁 운영할 그럴 계획입니다. 저희는.
극장이 없는 시군 주민들이 다른 도시로 나가는 불편 없이 육천 원가량의 저렴한 가격에 최신 영화를 볼 수 있도록 조성된 작은 영화관. 운영의 중추였던 조합이 없어지는 상황에서 개별 운영되는 작은 영화관이 도태되지 않으려면 문화복지 차원에서 제도적, 재정적 뒷받침이 시급해 보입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